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웬반바라고 합니다. 올해는 스물여덟 살 됐습니다. 한국에 온 지 일 년 됐습니다. 어, 최근에 우리는 음, 먼 가족들에게 주로 메시지하고 전화로 연락하죠. 어, 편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주로 사용, 편지는 주로 어, 거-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전 제 편지는 가족들 가족들께 어, 보내는 것뿐이에요. 제 편지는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이 보고 싶어요. 그동안 당신과 가족들은 잘 지냈, 지냈어요? 우리 딸은 우유와 밥은 잘 먹고요. 지금 우리 딸은 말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당신과 같이 채팅하는데 우리 딸은 갑자기 아빠 아빠 불러서 제가 정말 행- 행복했어요. 그리고 우리 딸은 직접 직접 품에 안고 싶어요. 당신 당신은 요즘 잘 지내고 있어요? 그동안 내가 집에 없었으니까 어, 당신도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집, 집 안일도 하고 회사도 다니고 우리 딸은 보살피느라고 힘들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당신 건강에 잘 지키세요. 건강, 건강을 위해서 많이 자고 밥도 많이 먹어야 해요. 가끔 우리 딸은 저기 여기저기 놀러 가세요. 내가 지금 한국에 온 지 이 년 됐어요. 처음에는 한국, 한국말은 못하고 한국 음식은 못 먹고 <clears throat> 한국 음, 먹- 먹어서 한국 생활이 정말 힘들어요. 한국에서 어, 한국에서 와보니 생각보다 한국 사정이 다 서툴러서 여기서 살 수, 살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 그때는 가족들이 가족들이 들이 아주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목표는 이루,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야겠어요.
Hả?
여기서 하루하루 지나서 지, 지나가면 가면서 한국 생활이 익숙하고 가지고 있어요.
Lúc đấy ba chưa đưa máy. Có, có con bé kia, hai con bé Việt Nam anh quay mà em lên được ba chưa đưa máy rồi.
지금은 한국말도 할 수 있고 한국 음식도 먹, 잘 먹을 수 있어요.
Không biết có, hình như có ít sao nhưng mở lắm. À không phải, anh chụp ảnh em, không phải, anh chụp ảnh thôi.
그리고 한국 문화 예전보다
Có ảnh của em này.
Muốn quay để gửi về cho bố mẹ xem nên đọc đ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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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ể.
<clears throat> 예전보다 더 이해할 수 있어요.
Thế thì là xem anh quay cứ quay đi.
베트남에 있는데 한국 베트남 문화하고 한국 문화가 다른다고 생각하곤 했는데 지금은 한국에서 사, 살아보니 베트남 문화하고 한국 문화가 좀 비슷해요. 그리고 시흥시 복지원센터에서 한국말을 배우고 있어요. 센터에서 한국, 한국어 선생님들은 저한테 한국말은 가르친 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도 알려줬어요. 그리고 회사에 무슨 일이 생기면 센터의 선생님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삼 년 안에 한국말은 더 공부하고 기술은 더 배워야 해요. 베트남에 돌아가서 제 경험은 활용하면 베트남에 있는 회, 한국 회사에 다니면서 돈은 많이 벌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집은 짓고 <clears throat> 가족과 같이 행복하게 산 거예요. 내년에 베트남에 돌아, 돌아가려고 해요. 좋죠? <laughs> 시간, 시간 많이 지나서 가족들과 당신은 만나보고 싶어요. 당신은 사랑해요. 아, 방금 제 편지는 읽, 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어, 토픽의 투어, 뚜언님 안 계세요? 아, 네.